안녕하세요. 신경과 전문의로 십 년 넘게 환자분들을 만나온 의사입니다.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고민이 있습니다. 밤마다 화장실을 여러 번 가느라 잠을 못 자요. 혹시 여러분도 그런 적 있으신가요? 이 증상, 단순히 나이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야간뇨는 우리 몸이 보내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몸의 균형이 무너지고 있다는 경고죠. 야간뇨가 생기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호르몬의 문제입니다. 밤이 되면 바소프레신이라는 호르몬이 소변 생성을 줄여야 하는데 스트레스나 불규칙한 수면 습관 때문에 이 호르몬이 충분히 나오지 않습니다. 둘째, 전해질의 불균형입니다. 현대인들은 나트륨은 과하게 섭취하고 칼륨은 부족하게 먹습니다. 몸은 나트륨을 희석시키기 위해 수분을 붙잡고 그 결과 소변이 늘어납니다. 셋째, 방광 근육의 과민성입니다. 스트레스, 카페인, 마그네슘 부족 등이 겹치면 방광 근육이 항상 긴장된 상태가 되어 조금만 차도 자꾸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이 세 가지가 함께 작용하면 밤마다 화장실에 가는 일이 반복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놀랍게도 있습니다. 바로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우리 몸의 균형을 되찾아주는 천연 보조제입니다. 바나나에는 세 가지 핵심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칼륨, 마그네슘, 그리고 트립토판. 칼륨은 과한 나트륨을 배출시켜 수분 균형을 회복시켜줍니다. 마그네슘은 긴장된 방광 근육을 이완시켜 과민성을 완화합니다. 트립토판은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을 만들어내고 그 세로토닌이 다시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으로 바뀌어 숙면을 돕습니다. 결국 바나나 한 개가 전해질 불균형, 근육 긴장, 수면 부족을 모두 개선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렇게나 먹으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타이밍과 방법이 중요합니다. 첫째, 잠들기 두세 시간 전에 드세요. 너무 늦게 먹으면 소화가 덜 된 채로 잠들어 불편하고 너무 일찍 먹으면 효과가 줄어듭니다. 둘째, 따뜻하게 드세요. 냉장고에서 꺼낸 차가운 바나나는 몸을 긴장시킵니다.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돌리거나 프라이팬에 살짝 구워 따뜻하게 만들어 드세요. 셋째, 계피가루를 약간 뿌려서 드시면 더 좋습니다.
계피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이렇게 따뜻한 바나나 한 개에 계피 반 티스푼이면 충분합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은 반 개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신장 질환이 있거나 칼륨을 배출하지 못하는 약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시도해야 합니다. 저는 실제로 이 방법으로 효과를 본 환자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한 육십오 세 남성 환자분은 밤에 네 번씩 깨서 잠을 설치셨는데 이 방법을 실천한 지 일주일 만에 두 번으로 줄었고 한 달이 지나자 거의 한 번 이하로 줄었습니다. 그분이 웃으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정말 가볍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몸이 진짜로 회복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게다가 바나나는 부수적인 효과도 있습니다. 코골이가 줄어들고 다리 쥐가 나는 횟수도 줄어듭니다. 몸의 근육이 이완되고 전해질 균형이 잡히면 밤새 몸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그래서 바나나는 단순히 야간뇨를 줄이는 음식이 아니라 숙면을 돕는 천연 수면 보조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하나입니다. 건강의 비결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매일의 작은 습관이 내일의 건강을 만듭니다. 오늘 밤 따뜻한 바나나 한 개로 하루를 마무리해 보세요. 처음 며칠은 큰 변화가 없을 수도 있지만 일주일, 두 주, 한 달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분명히 달라진 아침을 만나게 될 겁니다. 밤에 깨는 횟수가 줄고 아침에 피로감이 사라지고 낮 동안의 집중력과 활력까지 돌아옵니다. 이건 약이 아니라 생활의 변화입니다. 당장 오늘 밤부터 시작해 보세요. 당신의 숙면 그리고 건강한 내일을 위해 따뜻한 바나나 한 개가 충분합니다.